오늘도 이 시간에 기도로 함께 주님이 먼저 가신 그 길을 함께 걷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위하여 표적을 구합니다. 근데 예슈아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어, 자기를 부인하고 계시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우리는 종교적인 표적을 구하러 예슈아께 오지만 예슈아는 자기를 부인하고 그 고통을 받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심의 그 의미 전체를 이 성전된 이 한 새 사람에다 두고 어, 자기를 쳐서 복종하신 우리의 스승이십니다. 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그래서 우리는 표적을 구하지만 오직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만 구하라 라고 자기를 부인하는 대안을 우리의 가운데 제시하셨습니다. 예슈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다면 바로 자기의 새로운 몸, 음, 자기의 새로운 교회, 이 새로운 성전, 그리고 이 하나님의 나라, 이것을 이루시는 것이 예슈아의 목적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저의 삶과 음, 우리의 삶의 정황들이 녹록치 않은 시대를 살고 있어서 때로는 내 개인적인 목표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처럼 여겨질 때가 많은데, 오늘도 이 시간에 우리의 삶의 모든 우선순위를 성전과 교회 대신 그 예슈아의 몸, 이 한 새 사람의 이 나라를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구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이방인도, 이방인들도 어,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표적을 구하는 그런 종교인들이 아니라 이방인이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고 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의 중앙에다 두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하겠고, 어, 그래서 유대인들을 그들을 향하여 갖고 계신 하나님의 계획이 여전함을 깨닫고 유대인을 사랑하고, 반대로 유대인들도 자기를 부인함으로 이방인들과 하나 되는 것이 하나님의 성전이 완성되는 길이라는 것을 깨닫고, 이방인과 유대인이 다 예수와 안에서 용광로 안에 함께 녹아져서 성령의 불로 녹아져서 전혀 새로운 하나의 성전으로 이렇게 지어져가는, 이 땅에서 이렇게 건립이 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오늘도 곳곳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유대인들에게 성령님 눈을 열어주셔서 예수 안에서 자기들을 부인하고 이방인을 향하여 나아가게 해주시고, 주 이방인들도 예수와를 믿음으로 유대인의 왕이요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이 예수 안에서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유대인을 사랑함으로 한 성전으로 이 땅에 재건되어지는 이 역사가 오늘 한국 땅과 그리고 모든 이방인 땅 그리고 이스라엘 땅의 유대인들에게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서 오늘도 이 성전 건축의 이 공정률이 주님 더 높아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 이 나라의 대통령에게 잠언에 있는 것처럼 치리하고 통치하는 자들이 그 하나님의 지혜인 성령으로 어, 통치한다라고 말했는데, 주님 성령님 어, 대통령과 이 정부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어, 그리고 어, 삼백여 명이 되는 이 국회의원들에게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 이 나라가 주의 성전으로 되어져 가는 그 과정에 그 발전에 어, 이 오 년이 더욱더 어, 진보가 있는 어, 주의 성전으로 지어가는 데 있어서 더 혁혁한 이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어, 주의 몸된 교회, 주의 몸된 성전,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대한민국 가운데 그 어떤 정부 아래서보다 더 많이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나라에 임하는 그런 성장이 있는 그러한 대통령의 오 년, 그러한 정부, 그런 국회가 될 수 있도록 이 나라 위해서, 대통령을 위해서 우리 시간 다 함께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지금 전 세계가 아주 이렇게 분열과 분쟁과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이념과 이념이 충돌하고 어, 국가와 국가가 전쟁을 하고 어, 종교와 종교가 대립을 하고 있고 인종과 인종이 서로를 혐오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갈등이 있는 이곳에 곳곳에 예수와의 피가 살아나서 어, 이 갈등이 이루어지는 이 양자들이 다 그 안에 녹아져서 음, 새롭게 전 세계가 한 새 사람으로 서로 사랑으로 지어져가고 변화되어가는 이 열방을 우리가 꿈꾸며 이 시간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념으로 싸우고 있고 인종 간의 혐오를 갖고 있고 종교적으로 서로 죽이고 국가 간의 이익을 위해서 전쟁을 선택하고 있는 음, 그 전 세계가 어, 그 수많은 수십억의 그 인구들이 하나님의 전으로 지어져가는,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이 거하실 집으로 지어져가는 주님, 이런 가능성이 더 열려있는 이 시대에 이 전 열방 전 세계가 될 수 있도록 어, 자기의 욕심으로 순간적으로 잘못 판단하여 전쟁의 도가니로 들어가지 아니하도록 그 국가와 국가의 이 분쟁 가운데 있는 나라들, 인종과 인종, 이념과 이념, 종교와 종교의 이 대립 가운데 주여 이곳에 성령의 불로 예수와의 피로 녹여주셔서 하나 되게 함을 힘써 지키는 전 열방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시간에 함께 마지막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예수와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